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댓글 읽어주는 공무원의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도시공간건축과 권유정 사무관입니다. 오늘도 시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양한 댓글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경희 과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도시공간건축과장 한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과장님, 평소에 운전을 자주 하시나요?
네, 저는 육아동승을 해야 해서 출퇴근 때 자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저는 주로 도보로 이동을 하는데 사실 행복도시에 살다 보니 출퇴근할 때 자차로 이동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이용하거나 BRT를 주로 이용하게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가끔 운전을 해야 할 때 다른 도시에 비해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민분들도 행복도시에서 운전하기 힘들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행복도시의 불편한 도로에 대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행복도시는 도로도 좁고 속도 제한이나 방지턱 때문에 운전하기 너무 불편해요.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든거죠? 라고 DLARKD34님께서 질문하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행복도시는 전반적으로 교통약자를 위한 교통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 도심 내에 시속 50km 속도 제한이 많을 텐데요. 도심 제한 속도를 시속 50km로 제한한 건 국내 지자체 가운데 행복도시가 최초였습니다. 2017년 1월 1일부터 시행을 통해 지금까지 안전하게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OECD 국가 전체를 보더라도 터키 다음으로 두 번째 시도한 것이 바로 행복도시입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와 사례조사에 따르면 차량 속도를 늦추는 것은 교통사고율이나 사망률을 크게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도 제한 정책은 보행자뿐만 아니라 차량 운전자의 안전에도 상당히 도움되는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지턱도 속도를 줄이는 수단이니 많은 방지턱이 설치된 것은 속도 제한과 동일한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언젠가부터 많은 분들이 차를 중심으로 도로를 바라보시는데 사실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맞죠. 더구나 안전, 특히나 어린이 안전이 지켜진다면 차량을 이용할 때 불편은 감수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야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안전사고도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어린이들은 위험한 상황을 인식하고 대처할 판단력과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설명만 들었는데도 행복도시가 왜 보행자 중심의 도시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도로의 주인은 자동차가 아니라 사람이다. 이 말을 적극 실천하고 있는 도시가 행복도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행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행복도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보행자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행복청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행복청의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은 행복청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